힘이 빠졌다는 얘기죠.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빠지게 되면 이게 좀 긴 시간 동안 거의 한 달짜리 이상을 타고 왔기 때문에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오고 retest 들어오고 어떤 식으로 갈지 몰라요. 조정이 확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커쇼입니다. 엄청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작년 팔월 초에 찍고 처음 찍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비트코인인데 못해도 어, 이 자리 여기 돌파할 때랑 여기 타겟 가격이 때랑 여기 이, 이 라인 말고 여기 트럼프 푸시 나올 때 그런 자리들은 분명히 촬영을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게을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유튜브를 시작할 거고 자주 찍을 건데 사이사이 시황도 하, 할 거고 사이사이 교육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 위해서 그 공부 영상도 좀 같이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고 열심히 한번 유튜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워낙 오랜만에 촬영하는 거라서 전반적인 걸 보고 나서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이십 분 정도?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어, 촬영할 것 같고 다음부터는 한 오 분 내외, 십 분 안 되게 짧게 짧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조금 길더라도 어, 내가 좀 전반적인 걸 봐야 안 당해요. 그, 이거, 이, 지금 비트코인 흐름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알아야 내가 엄하게 이렇게 물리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한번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나 이런 것들 잘 확인을 하면서 주요 자리가 어딘지 이런 것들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시작해 볼게요. 저는 일단은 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거기서 좀 이제 뭐에 대해 가중치를 더 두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매매를 하는데 어, 시나리오를 여러 개를 두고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하고 실적의 확인 매매라서 확인을 하고 그 움직이는 걸 보고 나서 그 중간을 먹는, 만약에 이런 상승이 있으면 확, 여기 이탈하는 거 보고 돌파하는 거 보고 나서 자리를 잡고 이 중간을 먹는 그런 매매를 하거든요. 이게 확인 매매가 정말 중요해요. 근데 저는 확인에 확인 매매를 하고 또 따로는 scalping 위주로도 많이 합니다. 이 확인 매매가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어떤 시나리오를 봤을 때 틀려도 어, 다음 시나리오를 바로 적용을 할 수 있어서 크게 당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손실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더 내가 잘못 봤는데도 수익을 내고 나오는 경우가 훨씬 하다거든요. 예를 들면 여기서 계속 이런 식으로 저항을 맞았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맞으니까 여기서 또 저항 맞을 거다 하고 만약에 숏이 들어갔다고 해도, 여기서 숏이 들어갔다고 해도 돌파가 나고 지지를 받으면 바로 스위칭을 하게 돼요. 이게 물론 날봉이지만 이게 뭐 오 분봉, 십오 분 단, 단타일 수도 있고 그렇게 확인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 그게 꼭 필수, 필요하다. 그러려면 당연히 이런 선을 긋고 주요 자리를 보고 어떤 값을 찾아야 되겠죠. 저는 그거를 어, 수시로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잘 따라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어, 좀 큰 view를 먼저 한번 볼게요. 일단 바로 들어가서 날봉이고 여기 십오 케이부터 보면은 뭐 파동 나오죠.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나오죠. 이렇게 뭐 이미 뭐 많이들 보셨으니까. 그리고 작년에 거의 일 년 동안 있었던 이 사 파 뭉치, 사 파 뭉치가 나오고 지금 오 파가 나온 상황이에요. 이게 좀 이게 왜 중요하냐면 모든 파동은 어, 이렇게 발산을 하고 조정을 받으면서 응축을 하고 이런 형태의 움직임을 계속 반복을 해요. 발산과 응축, 발산과 응축. 그러니까 내가 발산 타이밍만 잘 맞춰놓으면 최소한 물리는, 몇 년 동안 물리는 그런 일은 절대 없겠죠. 그래서 이 발산이 중요하고 이 발산 완파동이 되는 자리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 자리를 찾게 되는 거고, 이게 지금 완파동이 가능한 이유가 여기가 일 파로 다들 보시는 여기가 일 대일이 나오는 A, B, C, D 일 대일이 나오는 가능한 자리라서 완파동이 났다라고 판단을 많이 해요. 이게 지금 잘못 찍었어요. 디테일하게 못 찍었어요. 그래서 아, 이 완파동이 났겠네 하고 나서 사람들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락이 나온 거고, 심지어 여기서 트럼프 관세, 관세 전쟁 때문에 길게 하락을 줬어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하락 추세선이 생기죠. 가까이서 보면 네 시간짜리 하락 추세선이 생기고, 이게 돌파 날 때 정확히 잘 찍으면 여기죠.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번 하고 나서 돌파 지지받을 때 여기서 이런 돌, 이런 자리가 타점이 돼요. 물론 트럼프 때 여기 뭐 이게 지금 쌍바닥 찍고 가는 거잖아요. 원래는 얘는 더, 좀 더 떨어지긴 했었어야 돼요. 한 요 정도는 떨어졌어야 완파동이 나는 거고, A 하락할 때도 완파동이 나고 하는 건데, 얘가 트럼프가 임의로 올렸죠. 매크로를 올려버렸죠. 거시경제로. 그러니까 여기서 뭐 주식 사세요라고 했잖아요. 그때 여기서 눌림 보고 나서 이게 깊이가 영 점 오 눌렸는데 이게 이렇게 이 정도로 돌리면 육일팔까지 안 깨면 얘는 아주 좋은 트리거가 돼요. 왜? 이 얘도 지금 아까 똑같은 방향으로 얘도 이렇게 발, 한 파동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럼 길게 떨어졌으면 이 발산의 힘도 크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가 아주 좋은 타점이 돼요. 왜? 눌렸을 때 사는 게 제일 좋고, 항상 올라간 거 사는 거보다 조정 받을 때 사는 게 제일 좋은 거잖아요. 근데 이게 마찬가지인 거예요. 같은 개념인 거예요. 이 에너지가 이만큼 모였기 때문에 힘이 나갈 수밖에 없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 가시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로 올라왔던 파동을 보시면 우리가 이제 나올 수 있는 그림이 뭐가 있는지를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시나리오들 몇 개를 볼게요. 이제 이게 오파가 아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상 파동, 완파동이에요. 엘파로 접근, 접근을 안 하더라도 이게 지금 현재 그 어디가 비율이 늘어난 파동이 아닌 그냥 기본, 기본 비율의 파동인 거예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진짜 막 올 연말 불장을 꿈꾸는 분들은, 그렇게 보시는 분들은 여기가 오, 오파의 연장이 날 수가 있는 부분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십만 케이 넘어가는 그런 시나리오가 일 번 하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이게 지금 오파가 여기가 타겟가인데 끝인데 얘가 안 죽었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얘가 계속 밀고 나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이런 식으로 가서 얘가 일, 이, 삼, 사, 오 파에 오에 일, A, B, C, D, E 이런 식으로 세 개를 밀고 나가서 끝내는 형태가 되는, 이렇게 해서 여기가 한 파동이 완성이 되는. 그러니까 아까, 아까 첫 번째는 불장 시나리오, 초불장 시나리오, 얘도 여기서 당연히 엄청나게 에너지 모일 거예요. 그 대신에 얘는 이게 이런 식이면 완파동이 나면 당연히 발산에 대한 응축이 떨어지겠죠. 이런 식의 형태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시나리오, 이게 두 번째. 그럼 또 세 번째 하나 또 보이, 있는 게, 저, 저는 원래 사실 이걸 봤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완파동 가능한 자리고, 이게 지금 이걸 세부 카운팅을 다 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이게 카운팅이 여기 삼파인 거 확실했고, 여기서 A, B, C 이런 수렴 혹은 복합 조정 같거든요. 이때 계속 얘기를 드렸을 때 그 작년 팔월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게 여기죠. 여기네요. 여긴데 이만큼의 조정이 앞에 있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복합 조정이기 때문에 대칭으로 이만한 사이즈가 들어와야 된다라는 뭐 그런 얘기를 드리면서 이거 수렴 말씀드렸었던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그리고 더블유엑스 수렴 이렇게 갈 것 같다라고 하고 말씀드렸던 게 마지막 <laughs> 방송이었는데, 여기서 당연히 이 추세 돌파 나가니까 오파 나가는 거죠. 시간 비율도 제대로 채웠던 거예요. 이 상태에서 오파가 나갔고 정비율로 일 대일로 앞에 밑에, 밑에랑 똑같이 일 대일로 들어왔고, 그래서 완파동이 났으면 여기서 이런 형태를 좀 생각을 해봐요. 이게 저는 주어진 조건에서 관세 전쟁에서 쭉 내렸을 때 얘에 대해서 내렸을 때 얘가 A파가 되면, 왜냐면 떨어지는 게 그때 계속 방분들도 그렇고 말씀하실 때 제가 이거 계속 조정파다 조정파다 말씀드렸어요. 이 구간이 조정파 영역이에요. 나중에는 제가 하도 말하다가 아 이거 고점 끝났고 시즌이 끝났으면 지금 여기가 칠만 대 노는 게 아니라 지금 오만 사만 대 가서 놀아야 된다. 이미 시간이 이렇게 흘렀을 때 그 말씀드린 조정파 영역이다라는 말은, 그 말은 뭐냐면 당연히 조정파 다음에 당연히 상승이 나올 거고, 이 조정파에 대한 이게 A파가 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혹은 얘가 조정파 끝나고 다시 날아가는 이런 형태가 될 수 있겠죠. 두 가지죠. 근데 이게 저는 이때 저길 봤어요. 어쨌든 간에 어쨌든 얘가 이 고점에서 쭉 떨어진 네 시간 가서 볼게요. 얘에 대해서 어쨌든 이게 A파든 뭐 조정이 끝났든 간에, 이게 A파든 조정이 끝났든 간에 파동은 여기서 완료가 돼요. 이게 다 따져보면 카운팅이 되는 카운팅이었고 완료가 되는 차리인데, 얘가 여기서 끝날, 쌍바닥 끝날 자리가 아니라 사실은 이렇게 세 개가 그려지면서 밑, 밑단까지 왔었어야 된다. 하지만 인위적으로 트럼프가 올렸고 어쨌든 돌파가 나는 상황이 나온다면 잘 그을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 되게 디테일하게 잡아야 매매할 때 편해요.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되면 얘가 조정 A거나 혹은 조정 끝나고 올라가는 신규 상승파거나 그렇게 되면 공통 구간이 생기죠. 그래서 저는 이게 지그재그가 떨어지기 쉽지 않거든요. 이거는 지그재그 떨어지기 쉽지 않, 않, 않은 긴 시간 동안에 거시경제로 눌린 거기 때문에 플랫을 좀 더 많이 봤어요. 좀. 플랫을 봐서 이게 이런 식으로 떨어진 거죠. 이런 A, B, C. 근데 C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이런 파동을 봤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얘가 지그재그든 플랫이든 신규 상승이든 공통 롱 구간이 되고, 그런 것 때문에 배팅이 들어갈 자리고, 짧게 치시는 분들은 여기서 잡았을 때 이게 여기 트럼프 풋 나오고 나서 돌리고 눌렸을 때 여기서 이제 기대값을 여기까지 갖고 가는, 최소한 한 번, 두 번, 세 번 걸렸으니까 네 번 또 걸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끊어가서 돌파 나면 다시 롱 파는 이런 식의 전략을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이건 뭐 약간 티엠아이지만 공부를 위해서 여기서 사족을 좀 붙이면 이런 식의 하락파에 대한 피보나치가 생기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최소한 지그재그든 뭐든 육일팔까지는 가야 될 거예요. 여기. 그렇죠? 그렇게 되니까 얘는 여기서 저항을 맞은 거고, 이게 여기 왜 저항을 맞았는지 보시면 돼요. 왜 저항을 왜 맞았는지 보시고, 여기서 저항을 맞고 깊게 눌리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또 상방을 보면서 좀 더 가져갈 수 있고, 왜 매도가 안 나왔어요? 매도가 아예 매도가 안 나왔고, 얘가 이런 식의 여기 올리고 수렴 A, B, C, D 이 파, 그 다음에 여기서 C파 나가는 A, B, C가 나가는 형태 일 대일. 그래서 여기서 그 저항이 나오면서 조정이 나온 거죠.
근데 여기도 깊게 안 눌렸죠. 여기 이 라인 같은 거 안 깨졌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물량이 안 나오는 거야. 매도 물량이 안 나오는 거야. 여기서 배팅 들어간 사람들이 아 이거 더 갈 것 같으니까 그냥 계속 들고 가는 거라고요. 응? 이런 라인들이 안 깨졌기 때문에. 그러면은 얘, 얘 또 눌리고 여기 일 돌파 나오면서 여기 적게 눌리죠. 그러면 다시 돌파 나, 나가면 여기서 또 돌파 롱을 타는 전략 가져갈 수 있고, 그리고 일육일팔이 와서 걸려요. 즉 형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거예요. 이건 세부적인 뭐 매매할 때에 대한 얘기였고, 이, 이, 이 말씀 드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가 여기서 반응을 해줬잖아요. 여기 육일팔에서 여기서 반응해주고 일에서 반응해주고, 그러니까 이 근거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지금 현재에다 적용을 하자면 이, 이, 이거 일육일팔 여기 이게 의미가 있었다는 얘기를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파동이 여기서 이렇게 바뀌었다고. 그러니까 즉 말을 하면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접근법은 보시면 채널이에요. 채널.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서 파동 바뀌었다고 했죠. A, B, C든 어떻게 일, 이, 삼이든 파동이 바뀌었다고 했죠. 이 채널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라고. 지금 이 채널 타고 있는 거예요. 아시죠? 그래서 얘가 빠지게 되면, 그래서 어제 그 카톡방에서 여기서 롱 쳤던 이유가 요, 요 라인 보고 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여길 빠지게 되면 이 상승에 대한 폭이 끝나는 거죠. 그렇죠? 경고가 들어오는 거죠. 지금 현재 기관들이 다 사, 사재껴서 지금 오르는 상태잖아요. 그러면 이 얘네들은 얘네들이 수익 실현 나가기 전까지는 잘 이게 조정이 깊게 나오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어쨌든 이런 주요 라인을 가지고 이런 라인에서 타고 지금 놀고 있는 상태는 분명히 깊은 조정은 아니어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해야 된다. 경고, 경고가 들어있는 상태예요. 그렇죠? 여기서 이런 것 보시면 이 한 파동은 한 채널을 타고 간다고 말씀을 드릴 때 보시면 여기서 타시면 이렇게 여기 튀기죠? 두 라인 생겼죠? 두 라인과 하나, 하나의 라인 생겼으면 이 채널이 생겨요. 그럼 여기 닿을 때 보세요. 닫고 나서 retest하고 바로 양봉을 떼서 올리죠. 여기 닫고 바로 올리죠. 근데 얘, 얘는 이제 닿았는데 얼마 못 올려요. 그렇죠? 그래서 닿아도 지금 못 올리고 있어. 힘이 빠졌다는 얘기죠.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 빠지게 되면 이게 좀 긴 시간 동안 거의 한 달짜리 이상을 타고 왔기 때문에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오고 retest 들어오고 어떤 식으로 할지 몰라요. 조정이 확 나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라인 상태다. 이런 데서 놀고 있으면 상관없어요. 라인 타고 있으면 좀 위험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은 롱 타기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죠. 뭐 탈 수야 있지. 이 채널 라인 어차피 확실하니까 롱 타더라도 넘어가면 바로 잘라야 되죠. 그러니까 손절이 짧아야 돼요. 그 말씀을 드리려고 매매 접근을 이렇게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 주요 자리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그러니까 롱 타기는 좀 부담스럽다. 롱을 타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요 자리에서 타는 게 좋아요. 지금 기대값이 좀 크지가 않아. 그 주요 자리랑 얼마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걸 한번 지금부터는 말씀을 드릴게요. 이 라인만 냅두고 보시면 일단 주요 라인이 이게 지금 뭐 백 퍼센트 확신하는 건 아닌데 기관들이 그런 게 있어요. 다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 기관들 평단이 사만 불에 형성이 됐다? 그럼 얘네들은 수익 실현 팔만 불 이런 식으로 나가요. 팔만 불, 십이만 불 이런 식으로 나가요. 그러니까 지금 on-chain을 안 봐갖고 모르겠는데 얘네들이 어디서 샀으면 그 수익 실현이 사의 법칙 때문에 보통 팔만 불, 십이만 불, 십육만 불, 이십만 불 이렇게 해서 끊어서 수익 실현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좀 있으면 십이만 불 나올 수 있잖아요. 거기까지는 갈 수 있잖아요. 그때 되면 엄청나게 주의해야 될 구간이 생길 거고, 그리고 이게 첫 번째 주요 자리, 기관들의 성향 때문에 나오는 주요 자리예요. 두 번째는 이거 보시면 이제 추세선 라인을 잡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채널 추세선인데 보시면 여기 이때 고점에 이은 선을 대면 얘 두 라인을 좀 이었잖아요. 이 네 시간 단위에서 얘 선이 이쪽이 떨어져요. 십사, 십오. 이거 튀겨서 다 만약에 바로 올라간다 해도 십일만 오천 달러 부근에 걸릴 확률이 크죠. 아까 말씀드렸던 쐐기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얘가, 얘가 지금 O에 대한 A고 B고 C라면 D고 E라면 얘는 여기 이 라인 걸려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라인이 세요. 일단 거기에 이런 라인도 있어요. 제가 이거 컨트롤 안 붙였기 때문에 조금 미묘하게 가격대가 틀릴 수 있는데 이 유튜브에 이거 찍고 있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기죠. 이렇게 지난 사이클 이십일 년도 고점과 이어진 라인이 겹쳐요. 아까 그 라인하고 겹친다고. 그럼 더, 더 세겠죠. 이거 보고 들어온 사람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라인들은 업 돌파하기 힘들 수도 있다. 수익 실현이 나올 수 있다. 십이만 불 가기 직전에 그 수익 실현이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큰 view에 대한 관점 중에 어, 불장 가는 시나리오, 그래서 오 다시 일, 이, 삼 하고 쭉 올라가는, 근데 이거 쉽지 않죠. 왜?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 이런 거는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고 이미 뚫고 올라갔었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고요. 그러면 그 후순위로 빼고 두 번째로 이제 쐐기, 아까 말씀드렸던 오파를 밀고 나가는 오 일, 일, 오 A, B, C, D, 이파 나가는 형태. 이거는 여기에 맞죠. 조건이 맞죠. 그렇죠? 그리고 다음 거 플랫을 보는데, 플랫을 보게 되면 이게 지금 매크로로 눌린 게 지금 이게 그 플랫을 보면 이게 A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너무 높으니까 길었고 깊었으니까 얘가 올리고 강하게 올려서 다시 이렇게 떨어지기 쉽지 않아요. 그럼 이제 외부 경제로 나오는 이슈 아니면 이렇게 떨어지기 힘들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런 형태의 러닝 플랫이 나올 가능성이 크죠. 그죠? 깊게 안 눌린다는 얘기예요. 떨어져도 구만 불 안 깰 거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왜? 거기다 하나 더 붙여놓으면 말씀을 드리면 이 상방 추세도 있지만 하방 추세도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어지는 하방 추세가 있어요. 보시면 얘가 이걸 탔기 때문에 여기서 반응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얘가 살린. 그쵸? 물론 이 꼭지 때문에 살린 것도 있지만 여기 꼭지 아까 그 시작했던 사파뭉치 시작하던 고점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이걸로 살렸고, 여기 그리고 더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A, B, C, D, E 파에 나오는 라인이었기 때문에 살릴 수도 있지만 이것도 분명히 작용을 했을 거거든요. 여기서 반응을 했기 때문에, 이 두 개가 반응을 했기 때문에 좀 디테일하게 보면은 어, 나중에 그으실 때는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이어지게끔 그으시면 좋아요. 밑에서부터. 그럼 얘는 떨어져도 아까 지금 그려놓은데 러닝 플랫 그려도 여기밖에 안 떨어진다는 얘기지. 많이 떨어져도. 그쵸? 이게 그러니까 다 겹치는 의미가 있는 라인들이다. 그러니까 즉 여기서 매매를 할 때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면, 어떤 사람은 이걸 보고 들어오고 다른 사람은 또 저걸 보고 들어오는데 그게 겹친다? 그러면 뭐로 가도 어쨌든 맞을 수 있다는 거고, 매매를 하실 때 올라간 상태에서 하는 것보다 내려와서 에너지가 빠진 상태로 사는 게 훨씬 더 리스크가 적다는 건 당연한 거죠. 조정을 보고 사야 된다. 올라간다는 가정을 하고 있으면 거기서 그냥 올라가는 거 없으니까 이런 조정을 보고 나서 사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 그리고 만약에 이런 러닝 플랫이나 혹은 쐐기 모양이 안 나와서 다르게 돌파 안 하고 가더라도 여기에 지금 기대값이 얼마 없다는 거죠. 여기, 여기 주요, 주요 라인하고. 그러면 얘가 돌파가 나고 지지받았을 때 사는 게 시나리오, 아까 말씀드렸죠. 서두에 시나리오가 내가 보고 있던 시나리오가 틀려도 다른 시나리오를 보고 빨리 대응을 해서 거기서 수익을 내는 이런 형태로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요 라인을 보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데서 확인을 하고 돌파 지지를 보고 따라 타는. 그럼 이때부터는 불장을 봐야 되겠죠. 아주 큰 라인에 중요하게 세게 막던 구간을 뚫어버렸으면 불장을 봐야 되겠죠. 그렇게 두 가지로 지금 보시면 돼요. 어차피 쐐기나 터미널이든 ending diagonal이든 혹은 러닝 플랫이든 어? 어떤 형태든 지금 많이 겹치는 모양이 있는 이런 형태 보세요. 지금 쐐기나 이 러닝 플랫이나 지금 공통으로 겹치잖아요. 자리가 이 위에 두 개 라인이 겹치잖아요. 그럼 그런 자리에서는 중요하게 반응을 할 거라고. 전혀 접근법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그렇죠? 그리고 이게 만약에 정말 틀렸어도 돌파나고 지지받으면 일단 십이만 불까지는 여기 어차피 십, 어차피 십이만 불이네. 어쨌든 십이만 불. 그런 이 라인이 십이만 불하고 겹치는 라인이다. 그러면은 더 당연히 엄청나게 슈팅 나올 거예요. 그때는. 그렇게 접근하시면 된다. 그러니까 큰 시나리오에서는 이렇게 접근을 하시는 게 좋고, 어, 지금은 사기에는 좀 아쉬운 자리, 아쉬운 게 아니라 위험하죠. 사기는 위험하죠. 여기서 요만큼 가져가려고 먹는 것보다 어? 내려와서 하거나 돌파 지지받아 사도 차이가 얼마 없잖아요. 그렇게 접근을 하셔라. 그게 최소한 잃지 않는 매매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 채널 꼭 체크하시고, 채널 지금 밑에서 놀고 있다. 아직 빠지진 않았다. 상승 여력은 아직 갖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것도 만약에 뭐 이평선 보시는 분들 있죠? 이평선. 이평선 보시는 분들은 저는 지금 이게 에이치엠에이긴 한데 보시면 얘가 이평선 날봉인데 지금 이게 단기, 중기, 장기거든요. 그러면 이게 에이치엠에이야. 근데 지금 여기서 슈팅이 나가면서 정배열을 돌아 나가죠. 다 돌아 나가면서 정배열을 하고 있고, 이게 장기평, 중기평, 단기평. 근데 지금 이격도가 이렇게 벌어져 있던 상태에서 거의 들어왔죠. 시간 끌릴수록 얘는 계속 올라가겠죠. 붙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는 붙으면 타고 좀만 타고 가다가 슈팅이 나와야 돼요. 일반적으로 이 여세를 몰아서 갈 거라면. 근데 여기가 빠져버리면 조정이 시작되는 거죠. 그러, 그렇게 이평선 보는 게 좋거든요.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돌아나갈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일단 짧지만 돌아나갈 거예요. 이 시간을 같이 고려하면 이 라인하고 겹칠 가능성이 커요. 지금 올라가는 형태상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이평선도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럼 얘가 그럼 여기가 캔들 몇 개 생기게 되면 어, 뭐 따라갈 거고, 여기 떨어지게 되면 돌아나가면서 걸리지 않을까, 비파 속으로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도 조정 볼 수 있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아주 비트가 매력적인 자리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뭐 물론 일 년 이상 갖고 가실 분이 예외고, 데일리로 매매하시는 분도 예외고, 그렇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이제 큰 시나리오에 대해서 view와 여러 가지 나올 수 있는 것들과 접근법, 각종 접근법, 엘파든 추세선이든 뭐 이평선이든 피보나치든 다 같은 이유를 하고 있고 주요 자리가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약간 장기는 괜찮지만 스윙치기에는 좋은 자리 아니다. 그쵸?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지금 알파 쓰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되게 엄청 헤매시죠? 헤매시다기보다 좀 어렵죠? 저도 좀 어려워요. 왜냐면 이 안에 세부 파동에서 힌트를 얻기 쉽지가 않아요. 이런 계단식이 어딨어. 비율도 안 맞고.
그렇죠? 그래도 이게 지-, 그 뭐 드라마틱하게 달라지더라도 결국에는 시간이 좀 지나면 이 덩어리가 하나로 나오기 때문에 큰 결에서는 같은 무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세부 파동이 이상해진 것 뿐이에요. 좀 어렵긴 해. 세부 파동이 잘 안 잡히기 때문에. 그래도 충분히 매매를 할 수 있다. 그렇죠? 짧게 딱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알트 어렵죠. 알트 어려운데 지금 알트가 못 따라간다고 막 말씀을 하시지만 좀 생각을 좀 바꾸면 어떨까 싶기도 해요. 지금 이티에프나 기관들이 비트에 몰려있고 제도권에서 비트만 좀 편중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있지만 그 돈이 다 유동성이 다 그쪽 비트로 공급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아예 그냥 알트가 못 간 게 아니라 알트는 정상적으로 가고 있는데 비트에 좀 과하게 좀 계속 편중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그 비트가 유동성이 공급이 보장이 된다고 하면 이 crypto 시장에서는 분명하게 지금 유동성과 변동성이 생기고 있거든요. 이 빙하기에 비교하면 지금 말도 안 되게 엄청나게 좋은 조건이긴 해요. 사실은 뭐 추세가, 정추세가 알트 입장에서 터지고 있기 때문에 매매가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분명히 유동성, 변동성이 다 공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차트 하시는 분들은 어, 알트가 사실은 지금은 더 기회의 땅이 아닐까, 블루오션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왜? 기관 지금 알트는 잘 안 들어와 있어요. 뭐 리플, 뭐 솔라나, 이더리움, 카르다노 뭐 이티에프 한다고 하지만 라이트코인 뭐 이런 애들 한다고 하지만 아직은 아니잖아요. 그럼 기관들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alt들은 차트가 깨끗해요. 상대적으로 약간 소외돼 있는 상태고, 근데 변동성은 들어와 있어. 그럼 엄청나게 좋은 상태거든요. 매매하기에. 이렇게 한번 생각의 전환을 가지고 기관이 없어서 깨끗하다는 부분을 개미들이 만들어간다는 부분은 라인을 깨끗하게 탄다는 얘기거든요. 막 지저분하게 페이크 무빙 나오거나 트랩 나오거나 이런 게 잘 나오지 않아요. 그렇게 접근을 해봐서 매매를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의 전환을 한번, 그리고 허점을 노려보자라는 생각을 한번 갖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알트는 큰 시간대에서 네 시간 이상 단위에서 강한 자리들 찾아서 매매하면, 왜 종목 많잖아요. 그걸 역이용을 하는 거지, 종목 많은 부분을. 그렇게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에는 뭐 시황 같이 하면서 그 지금 기관이 들어왔을 때 특징이 있어요. 기관들이 들어오면 혹, 혹은 불장 들어왔을 때는 조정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가 있거든요. 그 원리를, 그거를 같이 말씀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오늘 할라 했는데 너무 길어서 안 되겠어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촬영 자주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